I'm starting to lose hope, 'cause you won't pick up your phone. And I'm trying, oh, I'm trying to save this on my own. And I'm feeling so alone. Starting to set it so in stone that you're never coming back, and you're happy on your own. So faded, hoping that you'll come back around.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시즌5 심추도적 야추고 심화편입니다. 이전 세팅보다 더 강해졌고요. 정교해졌습니다. 이 영상의 야추고 도적은 최고 공속인 11프레임을 지향합니다. 세팅은 소프트코어용과 하드코어용 이 두 가지로 알려드릴 거예요. 소프트코어용이 메인이고요. 하코용은 제가 이번에 하코에서도 이 심추도적을 키워봤는데 이 하코용 심추 세팅을 기다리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했습니다. 이 빌드에서는 여전히 야수내림을 기본으로 세팅합니다. 야수내림은 이 냉기 고정의 위상과 베라티엘과 함께 사용할 때 평타로 기력이 회복되는 버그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 자원 회복이 워낙 편리하기 때문에 초보부터 숙련자 모두에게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이번 심화편에서는 야수를 보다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요. 바로 이 날렵한 패시브를 통해서 회피도 같이 세팅합니다. 확실히 보다 생존이 좋아졌습니다. 야수내림을 빼고 장신구의 신경자극 담금질과 샤코 별반지로 함께 세팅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개인적으로는 확실한 딜고점과 완벽한 자원관리가 가능한 야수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먼저 공속 세팅법입니다. 심추의 11프레임을 위해서는 182.5%의 공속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 공속을 버킷 1에서 98% 이상, 그리고 남은 공속은 버킷 2에서 메꿀 예정입니다. 먼저 버킷 1 세팅법입니다. 아이템 공속은 장갑 1개와 링 2짝 총 3부위에서 챙깁니다. 이 3부위 중에서 2부위는 반드시 어픽 공속이어야 합니다. 여기에 월출, 유리함의 비약, 백병전 1 공속이 더해진 버킷 1 총공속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갑인 고통탐식자 공속을 최하업으로 잡고 링 2개를 어픽 공속으로 잡은 기준입니다. 97.85%가 나와요. 버킷 2 공속은 심장추적자, 백병전 2, 베라티엘, 그리고 연금술의 우위로 세팅합니다. 지난 세팅과 비교해서 이 연금술의 우위가 추가됐는데요. 이 세팅에서는 연금술의 우위로 최소 10%의 버킷 2 공속을 챙겨서 이 베라티엘의 노어픽이라도 쉽게 11프레임 세팅이 가능하고, 만약 베라티엘의 공속이 어픽이라면 이 명품알의 스킬의 몰빵에 보다 높은 데미지 고점을 얻을 수 있는 세팅입니다. 연금술의 우위 발동을 위해서는 독피해가 필요한데요. 이 독피해는 한손무기의 담금질 원소의 쇄도 독피해를 이용합니다. 이걸로도 연금술이 발동돼요. 전복시키는 연막탄을 사용하는 방법보다 훨씬 편하고요. 군세 PD에서 스킬 슬롯에 질주를 넣을 수 있어서 정말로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팅하시면 버킷2에서 베라티엘을 제외했을 때 40의 공속을 얻을 수 있고요. 버킷 1에서 가장 공속을 못 맞춘 기준으로 베라티엘 공속이 44.65% 이상이 나오면 11프레임이 세팅됩니다. 노멀 공속 맥옵 기준으로 2저격 또는 어픽 공속 12강 0저격이 48.75%입니다. 즉 베라티엘의 노멀 공속이라면 2저격, 어픽이라면 0저격으로 넉넉하게 11프레임이 완성되는 거죠. 보다 디테일한 세팅 방법은 이따가 베라티엘 보여드리면서 또 설명해드릴게요.
다음은 스킬 슬롯 선택입니다. 질주, 쇠못덧, 냉기주입, 그림자 걸음, 화살비, 심추가 기본입니다. 여기서 질주는 보스전에서 연막탄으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냉기주입은 꼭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이 냉기고정의 위상으로 고변산 20%의 데미지를 얻는 이 소름돋는 전리품 노드가 발동되지 않는 버그가 있기 때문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쇠못덧을 연막탄으로 바꿔서 필드전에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 이때에는 보스전에서 질주를 쇠못덧으로 바꿔주셔야겠죠. 전문화는 전투준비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아이템 설명입니다. 투구는 이름 없는 자의 머리쓰개 고정입니다. 샤코를 쓰셔도 되는데요. 데미지가 너무 밀리기 때문에 머리쓰개를 추천드립니다. 명품화는 불안정한 비약 3저격을 추천드립니다. 갑옷은 티리엘입니다. 명품화는 피감 3저격 또는 피감 2저격에 이 최대 저항 1저격을 해주세요. 장갑은 고통 탐식자입니다. 기본 스킬과 위상만 보고 쓰시면 됩니다. 명품화는 기본 스킬에 몰빵해주세요. 바지는 어스름한 위상을 사용합니다. 이 위상 덕분에 장막을 슬롯에 넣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 옵션은 심추 방어도가 기본이고요. 소코라면 민첩, 하코라면 체력입니다. 담금질은 이 재기의 바람과 행적 멍해짐을 세팅해주세요. 속임수 공격 패시브는 멍해짐과 기절로 발동되기 때문에 반드시 행적 멍해짐이 필요합니다. 이 행적 기절은 고탐에 있습니다. 신발은 야수내림을 사용합니다. 다른 옵션은 중요하지 않고 이 날렵함 레벨만 중요합니다. 기왕이면 어픽 날렵함 야수내림을 추천드립니다. 궁제감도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이 심추 도적을 즐겨보니까 이 11프레임 기준으로는 궁쿨 30초 언저리만 나와도 정말로 충분합니다. 그래서 명품화 저격도 이 날렵함 몰빵이에요. 양손 무기는 활을 사용하고 월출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민첩, 최대 생명력, 그리고 극대화 피해입니다. 담금질은 심추 2번 발사 연간 기준 59% 이상의 장막당 피해입니다. 명품화는 심추 한 번에 장막당을 2번 해주세요. 목걸이는 적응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혹한, 아귀, 불안정한 비약 이렇게 3개가 가장 좋은 조합입니다. 추천 옵션의 우선순위는 왼쪽부터 순서대로니까요. 최대한 적절한 본인 사정에 맞는 목걸이를 세팅해주세요. 담금질은 소코라면 행적 빙결의 장막당 피해, 하코라면 고정 체력의 장막당 피해입니다. 명품화는 혹한 3저격입니다. 반지는 자만하는 위상과 응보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어픽 공속의 민첩, 체력, 극피입니다. 담금질은 장막당 피해에 강령술사 효율화에 있는 궁제감입니다. 명품화는 장막당 피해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하코라면 극피 대신에 반드시 체력을 추천드립니다. 한손무기 1은 베라티엘입니다. 베라티엘은 위상, 스킬 레벨, 공속이 중요합니다. 공속 선택이 이 11프레임 세팅 때문에 조금 까다로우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생각해서 연간 기준 23% 이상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딱 22%도 가능하긴 한데요. 대신 이때에는 반드시 버킷 1 공속이 100%여야 합니다. 명품화는 베라티엘이 노어픽이라면 2저격, 어픽 공속이라면 스킬 몰빵입니다.
한손 무기 2는 냉기 고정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도검 단검은 상관없습니다. 추천 옵션은 양손과 같고요. 당금질은 원수의 쇄도 독피해 그리고 장막당 피해입니다. 명품화는 장막당 3저격이에요. 스킬과 정복자는 소코용과 하코용 따로 있습니다. 링크 보시고 편하게 따라 찍어주세요. 영상 맨 끝에 이 한 장 정리 역시 소코용 따로 하코용 따로 총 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고 따라 세팅해주세요. 마지막은 군세 8단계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 하코 캐릭터와 소코 캐릭터가 동시에 등장하니까요. 이 야추구의 실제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르네였습니다.
I feel so lost, chasing what I know I got me so hurt, leaving me waiting all this time. You tell me that you need some space, some time to go and clear your head, and that you need to go and find your place. You should be here with me instead. And I'm so faded, hoping that you'll come back around. Got me waiting, waiting's got me feeling so down. Can't control my heart, and it's you that has it falling apart. Can't keep chasing, 'cause my feelings keep on spinning around. You got me faded. Why can't you see all the pain that you've left me, all the scars you left behind? Why you go and set yourself free? But I'm never gonna let you go, never gonna stop this, so I'm always gonna chase my heart, even when it gets too dark. I never wanna see this break, even if it's a mistake. Always hoping that you gon' come back and stay. But I'm starting to lose hope, 'cause you won't pick up your phone. And I'm trying, oh, I'm trying to save this on my own. And I'm feeling so alone, starting to set itself in stone, that you're never coming back, and you're happy on your own. So faded, hoping that you'll come back around. Got me waiting, waiting's got me feeling so down. Can't control my Heart. And it's you that has it falling apart. Can't keep chasing, 'cause my feelings keep on spinning around. You got me faded, hoping that you'll come back around. Got me waiting, 'cause my feelings keep on spinning around. You got me faded. You got me faded.